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 오십 인치 포케이 비즈니스 티비예요. 가성비가 좋아서 가정은 물론 사업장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죠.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에 HDR 기술까지 더해져 화질이 정말 선명하거든요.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OTT 서비스도 편하게 이용하고 미러링으로 스마트폰 화면을 티비로 쉽게 볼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스마트싱스 앱으로 티비를 스마트하게 제어하고 삼성 브이엑스티 솔루션으로 콘텐츠를 쉽게 만들고 관리할 수도 있어요. 사업장에서는 광고나 메뉴 등을 보기 좋게 디스플레이할 수 있고 핀번호 잠금 기능으로 콘텐츠 보안 걱정도 없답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화질로 몰입감을 높이고 OTT 서비스로 즐거움까지 더해보세요. 미러링 기능은 정말 편리하겠죠? 실제 사용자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한 분은 사무실 회의용으로 구매했는데 화면이 커서 다 같이 보기 좋고 포케이 화질 덕분에 문서나 이미지도 선명하게 잘 보인다네요. 특히 미러링 기능으로 노트북 화면 공유가 쉬워서 회의 진행이 훨씬 편해졌대요. 스피커 음량이 조금 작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에 만족한다는 평이었어요. 또 다른 분은 자취방에 딱 맞는 크기라 만족한다는데요. 오십 인치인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대요. 스마트 기능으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바로 볼 수 있고 미러링 기능도 유용하다네요. 리모컨 작동 거리가 조금 짧다는 점이 아쉽지만 가성비는 최고라고 칭찬하셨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성비 끝판왕 삼성 오십 인치 포케이 비즈니스 TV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